누구나 인생을 살아가면서 삶에 기억될 만한 여행의 시간들, 여행의 순간들이 있죠. 아마 여러분 요 이야기를 들으시면서도 순간 떠오르는 그 추억들이, 여행의 추억들이 있으실 겁니다. 저에게도 청년부 시절 경험했던 단기 선교의 기억들, 그리고 가족들, 사촌들과 어린 시절 함께했던 여행의 순간들이 있습니다. 이러한 각 사람의 여행의 순간들은 굉장히 다양하겠죠. 시간을 예로 들어본다면 하루에 일부를 떼어서 잠시 여유를 경험하는 짧은 여행이 있을 수도 있겠고, 일주일 이상 장기간의 시간을 보내는 그러한 여행의 순간들도 있었을 겁니다. 시간뿐만 아니라 방문지를 또 살펴볼 수도 있겠죠. 도시 또는 유적지를 다녀온 경험이 있었을 수도 있겠고요. 한적한 자연이 풍성한 곳에서 쉼의 시간을 가졌던 기억이 있을 수도 있겠습니다. 또 여행을 누구와 가느냐도 중요하죠. 그래서 이 여행의 시간을 홀로 다녀왔을 수도 있었을 것이고, 또 사람들과 그룹을 이루어서 다녀왔던 기억도 있을 수 있겠습니다. 또 무엇을 타고 그 여행지를 갔느냐, 그 여행지를 즐겼느냐 하는 것도 있을 수 있겠죠. 차나 기차를 타고 이동하는 국내 여행이 있었을 수도 있겠고, 그리고 비행기를 타고 이동한 국외 여행도 있을 수 있겠습니다. 하지만 이 여행들, 이 여행자들 나름대로의 목적을 가지고 여행에 임할 텐데요. 잃어버렸던 삶의 여유를 회복하기 위해서 바쁜 삶 가운데서 잠시 빠져나오는 여행일 수도 있겠고, 또 누군가는 무언가를 배우기 위해서 잠시 그 모든 일상을 정지시키고 떠나는 여행이, 배움의 여행이 있을 수도 있겠죠. 그리고 또 다른 누군가에게는 삶의 목적을 찾기 위한 시간이 될 수도 있을 것입니다. 이처럼 여행의 모습과 형태가 여행을 떠나는 여행자들의 다양한 만큼이나, 다양한 수만큼이나 다양한 형태를 띠게 될 것입니다. 그런데 이러한 다양한 여행자들이지만, 다양한 여행자들과 다양한 여행의 형태들이지만 공통적으로 이 여행자들에게 붙는 이름표가 있습니다.
이것은 바로 이방인, 외국인이라는 이름표죠. 왜 이방인, 외국인이라는 이름표가 붙는 걸까요? 당연하게도 그들은 자신들이 사는 지역 또는 국가를 떠나서 자신과는 연고가 없는 다른 지역, 다른 나라로 들어온 사람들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자신의 집을 떠나 타지에 도착하면서 이들은 자연스럽게 이방인, 외국인이 되는 것이죠. 이방인, 외국인이라 불리는 사람들은 자신들이 머무는 시간 동안 그 지역 사람들에게 적당한 호기심의 대상이 되기도 하고 또 누군가에게는 적당한 경계의 대상이 되기도 합니다. 그리고 이러한 이방인들은 나름대로 계획하고 임하는 이 여행의 시간들, 그리고 그러한 자신을 이방인으로 바라보는 사람들의 시선을 적당히 즐기면서 자신에게 주어진 이 여행의 시간을 즐기기도 하겠죠. 그런데 이러한 이방인 여행객들을 이르는 또 다른 표현이 있습니다. 어떠한 표현이냐면 바로 방랑자 또는 나그네라는 표현입니다. 그렇다면 이 둘의 차이점은 뭘까요? 어떠한 의미를 가지고 있는 걸까요? 먼저 방랑자는 이러한 뜻이 있습니다. 이리저리 정한 곳이 없이 이리저리 떠돌아다니는 사람들을 방랑자라고 이야기하죠. 우리는 이러한 사람들을 떠돌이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또 과거 유럽에 이러한 삶을 사는 사람들을 우리는 집시라고 부르기도 했었고요. 그렇다면 나그네는 어떠한 사람들을 말하는 걸까요? 나그네도 자신의 고장을 떠나서, 자신의 집을 떠나서 다른 곳에 잠시 머물거나 떠도는 사람들을 말하는 것에서는 그 의미가 같습니다. 하지만 이들이 방랑자, 떠돌이들과 다른 것은 무언가 목적을 가지고 이 여정을 시작한 사람들이라는 것입니다. 나그네에게는 그 여행의 목적이 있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이러한 목적을 가지고 여행을 이어가는 사람들을 우리는 나그네라는 표현 말고 또 다른 말로 표현하기도 하는데요. 그 표현은 바로 순례자라는 표현입니다. 이 순례자들은 자신의 삶의 진리의 가르침을 발견하고자 여행을 떠난 나그네들입니다. 순례자들은 진리의 가르침을 통해 자신이 살아가야 할 인생의 방향을 찾고 싶어 떠난 사람들이고, 또 자신이 직면한 문제에 대해서 해답을 얻고 싶어서 자신이 주어진 환경에서는 자신이 삶을 살아가고 있는 이 바운더리 안에선 해답을 찾지 못해 더 먼 곳으로 여행을 떠난 사람들이죠. 한마디로 순례자들은 해답을 얻고 싶어하고 진리를 추구하는 사람들입니다.
이 사람들이 바로 순례자들입니다. 몇 년 전이었죠. 2019년에 스페인 하숙이라는 프로그램이 있었습니다. 네, 이 프로그램인데요. 코로나 시기였지만 저는 나름대로 이 프로그램을 보면서 코로나 시대 속에서 좀 여유를 조금 누렸던 것 같습니다. 이 프로그램이 저에겐 작은 힐링 시간이었거든요. 이 프로그램을 보면 차승원, 유해진, 배정남 씨가 나와서 서로 어울릴 것 같지 않은 전혀 다른 분야의 세 사람이 만나서 스페인의 산티아고 순례의 길을 걷는 순례자들이 잠시 쉬어갈 수 있는 게스트하우스를 운영하며 벌어지는 이야기를 다룬 프로그램입니다. 이 프로그램에 등장하는 순례자들은 다양한 나라에서 온 사람들이었어요. 네덜란드, 독일, 그리고 포르투갈, 프랑스, 그리고 또 한국에서 온 사람들도 있었고요. 홀로 온 사람도 있었고 두세 사람이 짝을 이루어서 온 그러한 팀들도 있었습니다. 유해진 씨는 카운터에서 손님들을 받고, 차승원 씨는 주방에서 일을 하고, 배정남 씨는 가장 어린 막내였기 때문에 숙소를 정리하거나 허드렛 일을 하면서 두 형을 보좌하는 그러한 일들을 했는데, 이 세 캐릭터가 잘 어울려져서 나름대로 웃음을, 그 평안한 환경 가운데에 나름대로 웃음을 또 제공하는 그러한 프로그램이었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이 순례의 길을 온 사람들이 몇 킬로나 되는 길을 왔을까요? 저희 성도님들은 잘 놀라지 않으시지만, 오늘 이 말을 듣고도 잘 놀라지 않으실 수 있지만, 장장 이 순례의 길이 800km나 되는 긴 길이었다고 합니다. 네, 사진이 잘 보이시죠? 예, 위에 있는 1번 길이 약 800km나 되는 길인데요. 프랑스에서 시작돼서 이 순례의 길의 종착 지점에 도달하는 그 구간이 800km라고 그래요. 부산에서 서울까지 400km가 좀 안 되니까요. 한 2배 정도 된다고, 부산에서 서울까지 한 2배 정도 되는 구간이구나라고 생각하시면 어림잡아 그 길이가 느껴지실 겁니다. 그런데 이 순례의 길을 오는 사람들은 차를 타고 오는 것이 아니라 자신의 신발을 신고 짐을 짊어지고 이 길을 오는 거죠. 굉장히 쉽지 않은 길이겠죠.
다양한 경로가 있습니다. 이 사진에서 보는 것처럼 5가지 정도의 길이 있고요. 그리고 그 시작점들이 어떤 길은 포르투갈, 또 어떠한 길은 스페인, 어떠한 길은 또 프랑스에서 시작되기도 합니다. 하지만 종착점은 다 같죠. 종착점은 어디냐면 스페인의 산티아고 데 콤포스텔라라는 대성당입니다. 이 사진으로 봤을 때 굉장히 웅장해 보이죠. 네. 그리고 그들은, 이 순례자들은 800km에 달하는 모든 일정을 이 성당 앞에서, 그 긴 순례의 여정을 이 성당 앞에서 마무리한다고 그래요. 그 고된 여정을 딛고 거쳐서 이 성당 앞에 도착했을 때 자신을 이 순례의 여정을 다 소화한 이 순례자를 맞이하는 이 성당의 웅장함, 그 신비스러움을 바라보는, 대하게 되는 순례자의 마음은 어떨까요? 저도 아직 이 길을 가지 못해서 그 느낌을 여러분들께 뭐라고 말씀드릴 수는 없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이 성당의 웅장함이 자신의 그 비어있는 또는 무언가를 찾고자 갈망하면서 나왔던 그 사람 속에 훅 다가오면서 뭔가 그 각 사람에게 찾아오는 인생의 답을 얻을 수 있지 않을까 짐작해 보게 되는 것이죠. 그리고 이 순례의 길에는 대표적인 길이 있는데요. 아까 앞에서 잠깐 이야기하였지만 사진을 한번 보여주실까요? 네, 이 첫 번째 길이 가장 대표적인 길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 순례의 길에는 이 순례자들이 쉬어갈 수 있는 또 대표적인 게스트하우스들이 있고, 또 이 순례의 길을 기념할 수 있는 중간 지점들이 있다고 해요. 그런데 이 길들이 그냥 평탄한 길, 우리가 일반적으로 도심 속에서 살아가고 있는 아스팔트가 깔려있는 그러한 길이 아니겠죠. 그렇다 보면은 이 길들이 숲속을 지날 수도 있고 개울을 지날 수도 있고 도심을 관통할 수도 있고 또 시골의 농장을 지나갈 수도 있는 길일 텐데, 이 순례의 길은 익숙한 사람들이 적을 테니 길을 잃어버릴 수도 있겠잖아요. 그래서 이 순례자들이 이 순례의 길을 안전하고 그리고 온전히 그 정해진 길을 잘 갈 수 있도록 중간중간에 친절하게도 표지판을 세워놨다고 합니다. 이러한 표지판들이라고 해요. 공통적인 요소가 보이시나요? 마치 떠오르는 해처럼 이 노랑 마크가 새겨져 있고, 이 산티아고의 목적지까지 몇 킬로가 남아 있습니다 라고 적혀 있는, 그리고 이곳은 어디쯤입니다 라는 내용이 적혀 있는 표지판이죠.
그런데 성경에도 이처럼 여행길, 순례의 길에 오른 사람들의 이야기가 등장합니다. 우리는 이 길을 신앙의 순례길이라고 말할 수 있을 것인데요. 본문에는 대표적으로 아브라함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우리 히브리서 11장 8절 말씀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믿음으로 아브라함은 부르심을 받았을 때에 순종하여 장래의 유업으로 받을 땅에 나아갈새 갈 바를 알지 못하고 나아갔으며. 아멘. 아브라함은 앞에서는 표지판이 있었지만 아브라함은 표지판이 없었던 것 같아요. 갈 바를 알지 못하고 그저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나아갔던 것이죠. 눈에 보이는 표지판은 없었지만 하나님이 그 길을, 그 신앙의 순례의 길을 인도하고 계셨던 것이죠. 하지만 아브라함만 있었던 것은 아니죠. 아브라함 이전에 아벨, 에녹, 노아가 있었고요. 그리고 아브라함 이후에는 이삭, 야곱, 모세, 사무엘, 다윗과 같은 사람들이 이 순례의 여정, 신앙의 순례의 여정, 하나님의 부르시고 하나님이 말씀하시고 하나님이 이끌어 가시는 그 사람은, 그 떠나는 사람은 갈 바를 알지 못하고 나아가는 인생 같았으나 그 인생을 한 발 물러나서 돌아보니 하나님이 인도하고 계셨던 신앙의 순례길을 살아가는 사람들의 이야기가 이 히브리서 11장에 나오고 있습니다. 이 외에도 하나님의 사람으로 부름받아 자신을 부르신 하나님의 뜻을 따라 그 삶을 이어간 수많은 신앙의 사람들이 성경뿐만 아니라 성경의 인물들의 이야기를 다루고 있는 책으로 또는 영화로, 미디어로 우리는 또한 접할 수 있는 것이죠. 그들은 이 땅에 육신을 가지고 태어난 자들입니다. 그리고 그들은 무언가 우리와는 다른 인간이 아니라 우리와 성정이 같은 사람들이었고요. 자신들의 육신이 속한 고향을 가지고 살았으나, 하지만 그들이 다른 점이 있다면 육신을 가지고 이 땅에서 태어났고 그들도 우리와 같이 고향이 있었으나 이 땅에서 마치 이방인이요 나그네처럼 살았다라는 것입니다. 이유는 이 땅을 살아가는 육신의 삶이 전부가 아닌 것을 그들은 깨달았기 때문이죠. 육신의 땅이 고향이 아닌 그들이 가야 할 진정한 고향이 있다라는 것을 그들은 깨달았던 것입니다. 발견했던 것입니다.
히브리서 11장 15절에서 16절 말씀입니다. 그들이 나온 바 본향을 생각하였더라면 돌아갈 기회가 있었으려니와 그들이 이제는 더 나은 본향을 사모하니 곧 하늘에 있는 것이라. 이러므로 하나님이 그들의 하나님이라 일컬음 받으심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시고 그들을 위하여 한 성을 예비하셨느니라. 아멘. 그들이 바라본 본향은, 그들이 깨달은 본향은 무엇일까요? 친절하게 이 말씀에서 이야기하고 있죠. 하나님께서 그 신앙의 여정을 떠나는 이방인이요 나그네와 같은 사람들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시고 부끄러워하지 아니하시는 하나님께서 그들을 위하여 한 성을 예비해 두셨다. 이 신앙의 인물들이 바라본 것은 하나님이 예비하신 한 성이었던 것이죠. 이 본향은 하나님의 백성들만이 들어갈 수 있는 하나님께서 준비하신 처소입니다. 이 본향은 다른 이들을 통해서도 언급되고 있는데요. 대표적으로 두 사람을 들어본다면 존 번연과 어거스틴을 이야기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존 번연은 그의 작품 천로역정에서 하나님을 믿고 따르는 모든 자들이 가야 할 본향에 대해 새 예루살렘 성이라며 언급한 바가 있습니다. 그리고 어거스틴도 자신의 작품인 하나님의 도성, 신국론이라고도 이야기하는 이 책에서 자신이 거하고 있던 이 로마가 이방인에게 멸망당하는 것을 보면서 이후 4년간 이 책을 기록하고 하나님의 섭리와 그 하나님의 백성들이 궁극적으로 도달하게 될 본향에 대해서 언급하게 됩니다. 그렇다면 이 순례길을 떠나는 순례자들의 모습은 어떠한 모습이어야 하는 걸까요? 사진을 한 장 더 보겠습니다. 네, 사진을 계속, 계속 띄워주시고요. 이 사진은 천로역정에 나오는 크리스찬이라는 사람입니다. 이 사람이 어때 보이시나요? 네, 짐이 많죠. 네, 무거워 보이고요. 네, 등이 굽었습니다. 네, 그리고 이렇게 등에 무거운 짐을 짊어지고 있다 보니까 시선은 땅을 향하고 있죠. 그런데 이 사람이 무언가 책을 들고 있습니다. 그렇죠? 네. 이 사람의 짐은 굉장히 무겁게 느껴지고 많아 보입니다. 이것도 필요하고 저것도 필요하고 각각의 짐이 필요하기 때문에 그 짐이 가지고 있는 쓸모가 있기 때문에 아마도 이 사람은 이 짐들을 챙겨서 나왔겠죠. 네. 하지만 우리가 보기엔 답답해 보이고 짐이 너무 많아 보이고 무거워 보이고 고단해 보이기까지 합니다.
이 짐을 다 챙기려면 힘이 많이 필요하겠죠. 그리고 이 짐을 잃어버리지 않으려면 신경도 많이 써야 할 것만 같습니다. 에너지가 많이 필요할 것 같아요. 그런데 이 많은 짐을 짊어지고 가는 고단해 보이는 이 크리스찬이라는 사람이 놀라운 일을 경험합니다. 어떠한 일이냐면 천로역정의 이 시간들 속에서 자신의 손에 들려있는 성경을 읽으며 또 이 짐을 짊어지며 자신이 가야 할 길을 가면서 이 진리의 가르침을 한순간순간 깨닫는 시간들이 있어요. 그런데 이 짐을 깨달으면서 자신이 지고 있던 짐들이 하나씩 하나씩 떨어져 나가는 것을 경험하게 됩니다. 그리고 결국 이 크리스찬이 새 예루살렘 성에 가까이 갔을 때, 그리고 자신을 마중 나오신 주님을 마주했을 때 어느 순간 자신의 등에는 짐이 없다라는 것을 깨닫게 돼요. 그리고 그는 이 새 예루살렘 성에 자신을 맞이하러 나오신 주님의 손을 붙들고 그 모든 짐을 내려놓은 상태에서 주님의 진리의 말씀만을 붙들고 새 예루살렘 성에 들어가는, 그렇게 이 천로역정이 마무리되는 것이죠. 네. 사진 한 장을 더 볼까요? 네. 윗사진에 보면은 밑에 사진은 작아서 잘 안 보일 수도 있는데, 네, 사진, 예, 영상이 사라지니까 사람이 보이네요. 그렇죠? 이 사람들의 가지고 있는 배낭이 보이시나요? 네, 뭐 작아서 잘 안 보일 수도 있겠지만 이 배낭들을 보면 아까 앞에서의 사진에 비했을 때 어떤가요? 가벼워 보이죠? 그렇죠? 네. 이 사진은 산티아고 순례길을 떠나는 순례자들의 모습입니다. 아까 보았던 사진과 비교하면 짐이 상당히 가벼워 보이죠. 신경 쓸 짐이 많지 않다라는 것은 어떠한 의미가 있을까요? 순례의 길을 가는데 필요한 만큼의 짐이 있다는 것은 순례의 길에서 순례 본연의 목적에 온전히 집중할 수 있다는 말이 되기도 하는 것입니다. 불필요한 에너지를 쓰지 않아도 된다라는 것이죠. 순례의 길을 가는 데 있어서 중요한 것은 내가 어디를 향해 가고 있느냐인 것이지, 나에게 내가 무엇을 챙겼지, 내가 어떠한 것을 잃어버렸지가 아닌 것입니다. 순례의 길을 가는데 중요한 것은 내가 순례의 길을 잘 가고 있느냐인 것입니다.
그러기 위해선 순례의 길을 가는 것에 온전한 정신을 집중할 필요가 있는 거죠. 오직 그것에 에너지를 집중할 필요가 있는 겁니다. 물론 우리가 순례의 길을 가면서 다양한 필요를 마주할 수 있습니다. 그 순례의 길을 가면서 신발이 다 떨어져서 여분의 신발이 필요할 수도 있겠고, 또 넘어져서 다쳤을 경우에는 지지해줄 지팡이가 필요할 수도 있을 겁니다. 또 순례의 길을 꾸준히 가기 위해서 말린 간식이라든지 충분한 물이 필요할 수도 있겠죠. 하지만 필요한 만큼만 있으면 되는 것이죠. 과하면 그것은 오히려 순례의 길을 가는 순례자에게 걸림돌이 될 수도 있겠고, 순례의 길을 온전히 가지 못하도록 방해하는 걸림돌, 장애물이 될 수도 있을 것입니다. 때문에 순례의 길을 가는 순례자는 자신에게 얼마만큼의 물건들, 어느 정도의 양이 필요한지 체크하고 점검할 필요가 있는 것이죠. 이 여정이 진행되면서 다양한 필요를 맞이할 수 있고, 또 그 여행의 과정들, 그 길들을 지나가면서 다양한 자신의 눈을 이끄는, 자신의 눈을 사로잡는 다양한 유혹의 거리들이 생길 수 있습니다. 좋아 보이는 건물과 또 화려한 사람들, 맛있는 먹거리, 또 어느 날 그 순례의 길을 갔을 때 그 도시에서 일어나는 잔치를 마주할 수도 있겠죠. 하지만 순례자는 순례의 길을 가야 합니다. 그 도시에 정착하게 되면 순례자는 순례자가 아닌 정착자가 되는 것이죠. 그에겐 가야 할 길이 있고 가야 할 정착지가, 목적지가 있는데 그곳이 좋아 보인다고 하여서 그곳에 주저앉으면 그는 자신에게 주어진 시간을 온전한 목적과 길을 향해서 쓰지 못하게 될 것이고, 그 길을 가라고 그 길을 가르쳐준 이의 지령을 어기는 것이 될 수도 있겠고, 그리고 결국엔 그 목적지에 도달하지 못해 아쉽게도 자신이 그동안 주어진 시간 속에서 무엇을 했는지 한탄할 수도 있겠죠. 순례의 길을 유지하려면 순례의 길을 유지할 최소한의 짐만 있으면 되는 것입니다. 더욱이 하나님 백성들의 고향은 이 땅이 아니기에 우리의 본향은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한성, 하나님 나라이기 때문에 자꾸 주변을 두리번거리며 앞으로 나아가지 못하게 되는 것이죠. 결국 유혹에 넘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이 여행의 목적지는 결코 의심의 여지 없이 분명합니다. 우리는 그 목적지를 바라보며 앞으로 나아가야 하는 존재들이고요. 앞서 산티아고 순례의 길의 사진에서 보았던 것처럼 하나님께서는 이 순례의 길 가운데 우리가 믿음의 길을 잃지 않고 순례의 길을 시작한 신앙의 순례자들이 길을 잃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과 믿음의 선진들의 삶을 통해 표지판을 세워두셨습니다. 그 믿음의 선진들이 우리의 표지판입니다. 그리고 여러분의 앞에 펼쳐져 있는 하나님의 말씀이 선명한 우리의 표지판이죠. 이것은 언제나 우리를 순례의 길, 그 궁극의 목적지, 하나님의 도성으로 우리를 인도하는 친절한 표지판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모든 여행은 결국 돌아갈 곳이 있다는 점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우리는 방랑자가 아닌 나그네요 순례자입니다. 목적지가 있죠. 그리고 우리가 돌아갈 그 목적지, 본향은 이 땅이 아닌, 여러분이 태어난 그 육신의 고향이 아닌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하나님의 성, 하나님의 도성입니다. 우리는 하나님 나라를 바라보며 하나님의 진리를 붙들고 나아가는 순례자요 나그네입니다. 다른 것에 붙들려 방향을 잃거나 정처 없이 살아가는 방랑자가 되지 않으시길 힘쓰시기를 바랍니다. 갈 길을 부여받은 순례자로 불필요한 짐들을 분별하시길 바랍니다. 그것은 이 자리에 있는 여러분뿐만 아니라 지금 여기 서 있는 저도 마찬가지일 것입니다. 저에게도 불필요한 짐들이 많이 있으니까요. 우리의 돌아갈 곳인 하나님 나라, 하나님이 예비하신 성을 향해서 이 하나님의 본향을 향해 오늘도 달려오셨을 것이고 우리는 내일도 그 하나님의 본향을 향해서 나아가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의 성이 우리 앞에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그 성에서 우리를 맞이할 준비를 하고 계십니다. 지금 인생이 고단하고 힘들고 내가 어디쯤 왔는지 모를지라도 신앙으로 견뎌내시고 그 길을 쭉 가십시오. 천로역정에서 고백했던 그 크리스찬처럼 사망과 유혹의 골짜기를 지나 황금처럼 빛나는, 그리고 그 어떠한 빛과도 비교할 수 없는 그 놀라운 성에서 주님께서 나오셔서 여러분과 저를, 그리고 우리 교회의 모든 성도들, 그 신앙의 길을 가는 순례자들을 맞이해 주실 것입니다.